오늘 방송을 들으시면 아파트 매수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숨은 비용과 계약 리스크를 미리 피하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. 특히 토지거래허가구역에서 집을 사려는 분이라면 오늘 내용이 수백만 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정순 공인중개사님. 최근 뉴스에서 이런 사례가 나왔습니다. 서울 양천구에서 아파트를 사려던 A씨가 뜻밖의 요구를 받았습니다. 임차인이 안 나가니 위로금 천만 원을 같이 내달라는 말이었죠.
네, 요즘 토지거래 허지구역 현장에서 실제로 벌어지는 일입니다. 예전에는 임차인을 내보내는 건 집주인 책임이었는데 최근에는 매수자가 그 비용을 떠안는 구조가 생겼습니다.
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?
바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때문입니다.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는 집을 사면 반드시 직접 살아야 합니다. 그런데 임차인이 안 나가면 거래 허가 자체가 나오지 않습니다. 즉, 집은 사고 싶은데 임차인이 버티면 거래가 무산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.
여기에 임대차 삼 법도 영향을 줍니다. 임차인은 계약이 끝나도 이 년 더 살겠습니다 라고 요구할 수 있죠.
맞습니다. 집주인이 내보내려면 실거주 목적을 입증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갈등이 생깁니다. 그래서 결국 위로금이라는 방식으로 돈으로 해결하는 관행이 생긴 겁니다.
그럼 매수자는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되나요?
매물이 귀한 지역일수록 매수자가 약자입니다. 집이 꼭 필요하면 당신이 내세요. 이런 협상 구조가 만들어집니다. 겉으로는 급매처럼 보여도 위로금, 입주 지연, 대출 조건 변경 같은 숨은 비용이 붙을 수 있습니다.
임차인 입장도 쉽지 않겠군요.
그렇습니다. 전세 물량이 줄어서 갈 집이 없습니다. 더 비싸거나 더 낡았거나 월세를 내야 하는 집뿐인 경우도 많습니다. 더 비싸거나 더 낡았거나 월세를 내야 하는 집뿐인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간다는 말이 나옵니다.
이런 상황에서 매수자는 무엇을 가장 조심해야 할까요?
첫째, 임차인의 계약 종료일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. 둘째, 계약 갱신 청구권을 이미 썼는지도 봐야 합니다. 셋째, 말로만 듣지 말고 특약에 써야 합니다.
어떤 특약이 필요할까요?
임차인 미퇴거 시 계약 무효, 위로금 부담 주체 명시. 이 문구가 없으면 나중에 분쟁이 생겼을 때 매수자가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.
결국 제도의 취지는 실수요자 보호였는데 현실은 오히려 새로운 비용을 만들고 있는 셈이네요.
맞습니다. 토지거래 허재와 임대차 삼 법이 만나면서 아파트 거래는 단순한 매매가 아니라 협상 게임이 됐습니다.
오늘의 핵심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제는 집값만 보면 안 됩니다. 집 가격, 임차인 상황, 입주 가능 시점, 이 세 가지를 함께 봐야 합니다.
그렇지 않으면 집을 샀는데 위로금 폭탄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. 계약 전 반드시 구조를 이해하고 들어가셔야 합니다.
오늘은 토지거래허가구역 아파트 매수 시 왜 임차인 위로금을 매수자가 내게 되는지 살펴봤습니다. 지금까지 부동산 전문가 이정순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도 실생활에 꼭 필요한 부동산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